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티비입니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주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뭐 별일 없이 잘들 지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아, 오늘, 오늘도 저는 이제 오늘은 뭐 들로 나온 거죠. 들, 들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오늘은 그 우슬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 우슬을 뭐 특별히 채취를 하러 다니거나 잘 그러진 않는데요. 그 저희 아내가 그 우슬을 좀 캐다 달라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이제 우슬이죠. 우슬 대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래 보면 뭐 다 알고 계시잖아요. 이건 뭐 이렇게 소 무릎 같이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이제 우슬이라고 부르는데요. 아, 이 우슬이 관절에는 아주 좋다고 하죠. 그래서 아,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뭐 드셔보시기도 했겠지만 또 우슬은 굉장히 흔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예, 채취하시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는데요. 이제 들로 나가면 아, 이렇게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캐봤는데요. 아, 여기 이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겨있죠. 소무릎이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겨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슬인데요. 제가 거기서 이렇게 한번 한번 캐봤는데요. 이제 뿌리도 좀 시래죠. 시래고 아, 이렇게 많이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뭐 이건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거고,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뭐 어, 시내 혹시 사셔도 시골 뭐 밭둑이나 이런 들 야산에 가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주 채취하기가 쉬우니까요. 이렇게 채취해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물을 끓여서, 끓여서 드셔도 되고, 또 닭발로 해서 닭발, 닭발묵을 해 먹는다 그러죠. 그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드셔도 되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또 이렇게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오래간만에 뵀는데요. 이 우슬은 뭐 제가 영상, 이 저 영상을 올릴 생각은 별로 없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그 오래도록 못 뵈서, 아, 그래서 제가 또 이 우슬도 한번 이렇게 올려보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우슬이 이렇게 많이 나 있죠.